아! 네, 안녕하세요. 크리에이터 빈입니다. 팔월의 마지막 날 토요일, 지금 어, 열 시, 열 시 사십구 분인데요. 한국 시간은 그러면 열한 시 사십구 분이죠? 다들 잠을... 아, 사실 이 한국 시간으로 토요일 일곱 시나 여덟 시에 영상이 올라갔어야 되는데 어, 저희 편집자분이 어, 잠을 자셔가지고 영상이 못 올라가게 된 점 죄송하게 생각하고요. 자는 동안에 댓글이 두 개가 더 달렸고 구독을 두 분이 더 해주셔서 어, 지금 구독자가 백사십, 아니 아니 아니지 천사백칠십구 명이 됐어요. 정말 감사드립니다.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이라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어, 오늘은 이게 제가 지금 어, 굉장히 늦게 일어난 겁니다. 오랜만에 시간이 나가지고 편집을 좀 하다가 잠이 들었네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아침을 먹어야 되는데 사실 열한 시에 먹으면 아침이 아니고 거의 뭐 브런치급이죠. 근데 어제 라면을 제가 두 개, 아니 두 봉지나 먹어가지고 속이 좀 안 좋네요. 그래서 <laughs> 오늘은 어, 죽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막 미국식 죽 그런 게 아니고 미국에서 어, 본죽을 먹어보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미국에서 본죽 먹방을 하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. 상상도 못한 정체. 그러면 일단 빨리 죽을, 어, 여기는 제 방이고 일 층 주방에서 죽을 만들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아, 참고로 일어난 지 육 분 만에 카메라를 켰기 때문에 어... 네, 이렇게 본죽에 참치 야채죽을 준비했는데요. 여기는 아, 미국이니까 본죽 제가 매장에 갈 순 없지 않겠습니까? 이렇게 집에서 만들어 먹을 수 있도록 포장된 게 있는데요. 음, 이걸 제가 저번에 우리 클리블랜드의 그 한인마트에 갔을 때 죽이 있길래 아, 언젠가 먹을 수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샀어요. 오늘 먹게 됐네요. 가격이 구 점 구구 달러인데 이거 이제 거의 뭐 한국 돈으로 십 아, 십이만 원이 아니고 만 이천 원. 근데 이게 이 인분이란 말이에요. 그럼 일 인분에 육천 원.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. 그렇죠? 어, 총 칼로리가 삼백십 칼로리고 밥만 먹으면 백오십 칼로리 정도라고 하네요. 뭐 다이어트 식품으로 괜찮은 수치이지 않나 어, 생각됩니다. 만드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물에 끓는 물에 넣는 방법이 있고 전자레인지에 이렇게 돌리는 방법이 있는데 전자레인지가 없기 때문에 그냥 물에다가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냄비에 뭐 쓰는 게 좋을까? 안 되고. 아, 안 되고. 오케이, 이걸로 가자.
어, 큰일 났다. 뚜껑이 없다. 이거 안 되잖아. 아, 뚜껑 없다. 큰일 났네. 어, 네, 그럼 그냥 끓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몇 분이었더라? 어, 오 분이요? 아, 좋습니다. 오 분. 폭염에 복면 쓰고 불두 폭염에 복면 쓰고 불구덩이 처박힌 내 기분을 니들이 알아? 계획대로 되고 있어. 오케이, 계획대로 되고 있어. 소년점, 소년점, 와라라라라라라. 아, 물이 끓기 시작하니까 타이머 오 분으로 맞춰주도록 할게요. 아? 이게 아닌데?
Five minutes later.
와, 됐다! 아, 찾았다. 음, 좋아. 계획대로 되고 있어. 아, 근데 큰일 났네. 이거 어떻게 부으면 좋지? 아니, 대충 안 보이니까 부어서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제가 이거 그냥 브런치니까 이 인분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. 와! 어, 일단 비주얼이, 아, 역시 직접 가서 먹는 것보다는 확실히 비주얼이 좀 아니네요. 뭐 미국에서 본죽 먹는 게 쉬운 일입니까? 뭐 일단 대충 한 숟가락만 좀 떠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뜨거! 음, 일단 참치 야채죽인데 당근이 좀 많이 들어가 있고, 당근 엄청 많이랑 버섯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참치는 한 한 조각 잘게 잘게 찢어서 넣은 것 같아요. 음, 아, 한국에서 진짜 죽 진짜 아플 때 빼고는 먹은 적이 없는데 여기 와서 이렇게 아침에 <laughs> 죽을 먹게 될 줄은 몰랐네요. 음, 미국에 본죽 매장이 총 세 개 있는데 하나는 뉴욕 플러싱이라는 곳이 있고, 두 번째는 엘에이에 있고, 세 번째가 뉴저지에 있네요. 제일 가까운 게 어, 뉴욕이니까 한 차 타고 세 시간? 맞나? 아니, 세 시간 아닐 텐데. 어, 차 타고 일곱 시간 반 걸리네요. 어, 걸어서 가면 육 일 걸리고 자전거를 타면 이 일이 걸립니다. 그러면은 그 미국 있는 동안 언젠가 한번 그 뉴욕의 플러싱이라고 그게 한인 타운이거든요. 엄청 큰. 그래가지고 거기 가서 영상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뉴욕 플러싱 가는 거 리스트에 추가해 놓을게요. 아, 본죽 먹을 때는 그 빨간색 김치, 오징어 김치하고, 어? 그 무 동치미국하고 그 핑크색, 어? 그리고 소고기 장조림 그거 딱 있어야 되는데 이거 그냥 죽만 먹으니까 진짜 음.
아, 배부르다. 네, 이렇게 거의 뭐 사 분? 앉은 지 사 분 만에 죽 이 인분을 뚝딱 해버렸습니다. 이렇게 오늘 미국에서 본죽 먹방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미국에서 만드는 재밌는 영상들 시청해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 오늘 저녁은 라면이다.